손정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8장 1절 7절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축복을 사모하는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장자의 축복은 야곱의 전매 특허죠. 어렸을 때부터 그 자기 형 에서가 받을 그 장자의 축복을 얼마나 빼앗고 싶었는지 그 태아 속에서부터 자기 형의 그 발목을 잡고 막 늘어지고 그랬죠. 자, 그래가지고 형을 팥죽 한 그릇에 그 장자의 축복을 속여서 받고 말이요. 아버지를 갖다가 또 속여가지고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았던 그 장자의 축복이 얼마나 사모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1절에 보면 이 일 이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함께 이르니. 그럼 아버지가 이제 147세가 되어 돌아가실 때가 됐는데 병들었는데 말이죠. 병문안 가는 것만이 아니라 뭐예요? 병문안만이 아니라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데리고 와서 축복 기도를 받으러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대단하죠? 야곱은 말이죠, 욕심에 의해서 자기가 잘 되고 지금 욕심 때문에 장자의 축복을 사모했지만은 요셉은 신앙이 좋죠. 요셉은 뭐예요? 여러분, 신앙이 좋은 사람은 그 축복을 갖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기 때문에 욕망이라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사모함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 사모함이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면 좋은 것이죠. 예, 기복신앙이 틀린 것은 뭐냐면, 왜? 그 사모하는 것이 욕망으로 비롯될 뿐만 아니라 그 축복이 신앙의 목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신앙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요셉은 신앙이 단단한 사람이라 아버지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들고 가는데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러한 사모한 갈망함으로 아버지의 축복을 받으러 가는 것이죠. 네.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았다는 거예요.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뭐냐면은 그 야곱도 말이죠. 저 병들어서 힘들어 팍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다 일어나서 그 요셉을 또 그 자식을 축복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이 힘을 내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자식에게 돌아가기 전에, 하늘나라 가기 전에 자식에게 축복 기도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기 때문에 침상에서 일어났어요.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주시며, 그러면서 그 베델에서 말이죠. 그 머리 돌베개를 갖다가 세우고 거기다 기름을 부어 하나님께 베델이라면서 하나님과 서원했던 그 장소 루스 아니겠어요? 거기서 하나님이 나타났던 그 예전에 처음에 옛날 고리짝 얘기를 하면서 이곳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주셨다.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복을 주셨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축복을 갖다 세상에 나가서 끌어모으려고 노력해서 끌어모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축복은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신앙생활, 곧 영혼이 잘 되는 자에게 범사의 축복이 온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한다. 우리 하나님의 축복의 내용은 뭐 세상의 축복입니다. 첫째는 생육하고 번성한다는 거, 너에게서 많은 백성이 난다는 거, 이 땅을 너에게 준다는 거, 후손에게 준다는 거, 그 다음에 영원히 준다는 이런 뭐예요? 그 자손의 축복과 땅의 축복의 번성함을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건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다만 그것이 내 욕망에서 비롯되느냐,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냐, 이런 신앙이 탄탄해야 되겠죠. 그래도 신앙이 정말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온전한 그릇이 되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야곱이요, 깜짝 놀란 얘기를 요셉에게 하는 것이에요. 예, 큰아들, 요셉의 큰아들이라는 것이 맨 처음에 므낫세고 두 번째가 에브라임 아닙니까? 근데 야곱이 이렇게 얘기해요. 예, 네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다. 어휴, 첫째가 므낫세인데요. 여기서는 야곱은 첫째를 에브라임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둘째가 므낫세. 낳기는 므낫세가 더 1번으로 낳는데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기도 있죠. 예, 이 하나님께서 장자를 바꿔버렸잖아요. 잘못된 인간의 욕심으로 바꿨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처럼 요셉이 난 그 므낫세가 큰아들인데 하나님께서는 에브라임을 큰아들로 세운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뭐냐면 요셉을 대신해서 그 12 아들 중에서 뭐야, 요셉을 대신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딱, 예? 그 12 아들 그 속에 반열에 집어넣으면서 네가 그 다음에 낳는 자식들을 네 자식으로 한다. 네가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내 자식의 반열에 집어넣는다. 이 얘기를 딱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원래 원칙이 있어요. 하나님은 원칙대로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원칙대로 다 세상을 운영해 나가지만 어떤 특별한 경우에 있어서 그 원칙이 이상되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와 섭리를 통해서 순서를 바꿀 수가 있다는 걸 여러분 잘 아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 야곱이 말이죠. 하늘나라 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일이 있어요. 여러분, 하늘나라 가기 전에 중요한 일이 뭘까요?
그냥 편안하게 하늘나라 가는 게 아니라 자식을 축복한다는 거예요. 자식을 축복하는 거예요. 야곱은 그 자식을 축복하는 이 축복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고, 요셉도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가기 전에 우리 아들들 복을 받아야겠다 해가지고 병석에 있는데 혼자 물 안 가는 게 아니라 자식들 둘을 데리고 가서 큰 복을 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세상 가서 복을 받다 보면 신앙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그 신앙에서 신앙이 좋아지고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복신앙은 잘못된 게 무엇이냐? 그냥 처음부터 그 복을 자기의 욕심으로 구할 뿐만 아니라 맨 일평생을 축복을 받는 것이 신앙의 목적이 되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 이거죠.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 축복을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목적으로 쓸 때 하나님은 한량없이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을 물붓듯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